자료가 없고 은행에 설명하고 녹취한 거는 다 있는데 그래도 신청할 수 있나요?
고객은 사실은 자료가 없고 자기 투자한 설명서를 교부를 안 받은 경우도 있는데 잘 판매했다라는 것을 은행이 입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은행은 서류에 의해서는 완벽하게 되어 있거든요. 깨알 같은 글씨로 다 설명드렸고 충분히 이해했음, 다 사인을 받습니다. 더 나아가서는 빠르게 녹취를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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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 이렇게 하는 게 현실인데요. 그 현실과 다르게 저희는 실질적인 얘기를 할 텐데 그게 그럴 수도 있겠구나. 이 사람의 나이나 자금의 용도나 이런 걸 보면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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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 했는데 이거 그냥 은행원이 권유한 대로 썼을 가능성이 있겠구나. 인정을 받아야 불완전 판매를 인정받을 수 있고요. 그냥 서류에만 인정하면 불완전 판매는 없거든요. 불완전 판매가 아니라는 점에 대해서 다 이해했습니다라고 사인을 하니까요. 그것만 가지고는 금융소비자를 충분히 보호할 수 없기 때문에 서류가 없다고 하더라도 이거 원금 보장됩니다 고객님 이런 얘기를 들었다면 당연히 어느 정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.